예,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예, 여기 전남 나주인데요. 나주에서 버브켓 스프라켓 체결 너트를 이제 조이고 있습니다. 그 체결 너트 어, 토크는요, 어, 삼분의 이 인치, 예, 예, 삼분의 이 인치, 예, 복수대로요. 어, 길이는, 어, 소켓을 이렇게 이제 연결했어요. 길이는 한 발입니다. 한 발. 여기까지. 이 봉이, 이 알루미늄 봉이 한 발입니다. 한 발. 예, 한 발이요. 아, 이거 무거우면, 아, 작업 못 합니다. 이 알루미늄으로 가벼워야 돼요. 예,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해야지 이게 막 그 철파이프 막 들고 다니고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어, 참고로 이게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 알루미늄인데, 어, 파라솔, 여름에 그 우산 있잖아요. 우산. 양, 그 햇볕 가리개 대형 우산. 예. 대형 우산 봉입니다. 봉. 우산봉입니다. 이게 두 개인데요. 딱 맞아요. 예, 삼분의 이 인치 복수대, 예, 파이하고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맞아요. 이게 백팔십 센티미터. 예, 한 발이에요. 제 한 발. 딱 한 발, 한 발로 어, 조여야 됩니다. 토크는. 예. 백팔십. 예. 백팔십으로, 어, 백팔십으로 저, 이거 조여주세요. 이게 이런 정도. 예. 눌러도 이렇게 흉충흉충 안 될 정도. 이게 제 토크입니다. 예. 이 체결너트 이거 완벽하게 안, 여섯 개 안 조이면 이게 돌아버립니다. 이게 힘에. 그래서, 음, 요런 정도 길이로 토크를 완벽하게 주세요. 예. 이 길이가, 어, 백팔십 센티미터. 예, 한 발. 성인이 한 발입니다. 이 길이가. 그래서, 어, 요거 이제 누르면, 아이, 안 더해질 정도. 이렇게 하면 된 겁니다. 예. 어, 이렇게 갖고는 끄떡도 안 해요. 이게 손목, 그 관절 다 이거 나가버립니다. 이거 누르면. 그래서 반드시 이걸 하세요. 이걸. 예. 이렇게 알루미늄 봉으로 눌러야 돼. 알루미, 알루미늄 봉으로 휘청휘청 이렇게 끄떡끄떡 이렇게 보이잖아. 끄떡끄떡. 예. 이런 정도. 이렇게 해야지. 짧게 해가지고 바로 눌러버리면 손목, 허리, 예, 관절이 다 나갑니다. 그래서 임팩도 손목 나가요. 계속 두드려 버리면. 그래서 알루미늄 봉이로 이렇게 해서 어, 건강도 보호하고, 음, 완벽하게 또 조이고 이렇게. 그래서 모든 것은 일은 어, 장비가 합니다. 장비. 그래서 장비는 또 어, 자기가 자기 신체에 맞게 에, 구비를 해야 돼요. 신체에 맞게. 예. 그래서 음, 오늘은 이 삼분의 이 인치 복수대 알루미늄 양산, 예, 예, 여름 파라솔 그 우산대 끼워 가지고 하는 방법을 예, 제가 동영상 올렸습니다. 그래서 왼쪽 다 됐는데요. 예, 이게 왼쪽 sprocket입니다. 예, 다 조였는데요. 이제 구리스 넣어서, 음, 구리스 넣어서 이제 장력 유지하면 어, 됩니다. 예, 그래서 끼우는 것은 이렇게 간단해요. 근데 이따 보면 뺄 때 보면 이게 안 빠집니다. 한 십 년 동안 이렇게 꽉 쩔어 있기 때문에 안 빠져요. 그래서 이따 빼는 방법 다시 동영상 촬영해서 올리기로 하고, 어, 구리스 주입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